안녕하세요. 저는 우세진티비의 세진이라고 해요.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, 오늘 제가 굉장히 충격을 들이마셨어요. 왜냐면 제가 걸어서 오려고 했는데 도저히 너무 아파서, 허벅지가 아파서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버스 타고 왔어요. 왜 그러냐면요, 허벅, 살이, 여자가 살이 찌면 허벅지가 붙게 돼요. 무슨 뜻이냐, 허벅지가 붙을 정도로 뚱뚱하냐고. 허벅지, 두 허벅지가 붙어서 걸어가면 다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가잖아요. 그게 허벅지가 붙으면서 스치면서 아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주 웃을 일은 아니고 정말 진지합니다. 저는 존나, 존나게 아파가지고요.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거, 걷다가 도저히 안 되다, 안 돼서 뭐, 맛있는 샌드위치 먹고, 맛있는 샌드위치 먹고, 햄버거 먹고, 김밥 먹, 아그작아그작 먹다가 버스 타고 왔어요. 왜 김밥이랑 샌드위치 왜 먹었냐고요? 사실 슬러시가 없어서 샌드위치 먹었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너무 아팠어. 마루는 내 마음을 알까? 마루야, 너도 알잖니. 스, 너도, <laughs> 너도 살쪘잖아. 근데 마루는 저 심정을 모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마루는 개고 난 사람인데 마루는 허벅지가 붙을 만큼 살이 찌진 않았거든. 나는 너무 살이 쪄서요. 방금 전에 제가 제가 놀랬어. 우리 집 체중계가 원래 보건소나 그런데 가는 병원에 갈 병원 체중계보다 일 킬로그램 적게 나와요. 지금 칠십칠 점 구 나왔거든요. 그렇다면 칠십팔이란 거야. 하, 그래서 아, 괜히 김밥 왜 먹었을까 후회가 드, 드네요.